경마를 사랑하시고 좋아하시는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스 경마 전문위원 대승입니다. 일월 육일 월요일 아침인데요. 자, 아침인데 날씨는 상당히 흐리죠. 어제 많은 눈이 내려가지고 오늘들 활동하는데 조금 어려움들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외출 시에는 날씨가 뭐 한 사 도 정도 된다고 하니까요. 겨울 날씨치고는 뭐 그렇게 춥다고 할 수는 없죠. 그래도 외출 시 마스크들 하시고 건강들 잘 챙기시기를 바랍니다. 예, 저는 잠시 후에 영상 하나 보시고 일요일 구경주 예상방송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월 육일 아침인데요. 오늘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볼 경주는요. 일월 십이일 일요일 서울경마 구경주로 펼쳐지는 혼합 삼 등급 천팔백 미터 핸디캡 경주, 레이팅은 일 점에서부터 육십오 점까지입니다. 그러면 이번 경주를 한번 살펴볼까요? 예, 저는 이번 경주 마치고 지난주 금토일 있었던 서울, 부산, 제주 다시 한번 복귀를 철저히 해서 준비를 잘 해가지고 이번 주도 좋은 결과를 예, 만들어 봐야죠. 그러면 이번 경주 총 십이 두의 말들이 예, 출사표를 던졌죠. 물론 이 중에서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나 제가 볼 때는 예, 이번에 십이 두 모두 다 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살펴볼까요?
엘도라도 강남. 얘는 이번에 승군전을 치르는 마필이죠. 얘가 십이월 팔일 날 말이 약간 내측으로 기대가지고 주행검사 재검을 받고 나옵니다. 일월 이일 날 주행검사 재검 모습을 보면은 의도적으로 잡고 바깥으로만 빼가지고 전구간을 돌려댑니다. 그럼에도 걸음 자체는 양호합니다. 자, 문제는 얘가 승군전 거리가 늘었기 때문에 실전에서는 주행검사처럼 타기가 쉽지 않죠. 이번에 거리가 천사백이라 자, 내측 기대면은 안 되죠. 그러나 이 말은 힘이 상당히 좋아요. 힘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거리가 늘었고 승군전이지만은 예, 레이팅을 오십구 점을 받았을 정도로 상당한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이번에 차분하니 선입권에 붙여서 밀어볼 엘도라도 예, 무시해서 안 될 말이고요. 이즈러너. 이즈러너는 순발력은 조금 떨어지죠. 이번에 나오는 말들 십이 두 중 최고 레이팅인 육십이 점을 받았어요. 그러면서 부담 중량이 오십칠 킬로그램, 일 번마 엘도라도가 오십오 킬로그램인데 얘가 오십칠 킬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순발력이 예, 떨어지죠. 예, 끝걸음은 좋지만 그러나 사 군에서는 오십칠 킬로그램 부중에도 여유가 있었던 말이라 이번에 무시할 수는 없죠. 이번에 경주 나오는 말들 십이들을 보면은 아주 빠른 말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번마 이즈. 이번에 문세영 기수가 훈련을 하는 걸 보니까 예, 문세영 기수가 기승을 하고요. 일 번마 엘도라도는 문정균 기수가 열심히 훈련을 해서 문정균 기수가 예, 기승을 할 것 같고요. 이번에 제가 조금 더 재밌게 보고 싶은 마필은 베스트 마야입니다. 예, 이번에 송재철 기수가 열심히 훈련을 하고 나오는데요. 레이팅은 오십오 점. 예, 상대적으로 이번에 오십삼 점 오 킬로그램는 해볼만 하죠. 이 말이 직전 경주 천팔백 거리 경험도 했고 이번에 선행마들이 약한 편성이라 삼 번마 베스트는 강력하니 선행을 밀어도 괜찮은 말인데 당일 게이트를 어떻게 받느냐. 예, 이게 관건이 예, 되겠고요.
골든 아너, 예, 골든 아너도 스타트가 썩 좋은 마필은 아니죠. 발주가 잘 나오면은 선입권에 붙여서 따라갈 수 있지만은 예, 발주가 제대로 안 되면은 바닥에서 올라와야 됩니다. 그러나 골든 아너도 이번에 레이팅 오십구 점, 부담 중량 오십오 점 오 킬로그램. 골든 아너도 이번에 경주 여건은 선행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한 타임 빠르게 선입권에 예, 붙여야 될 말이죠. 이번에 이동화 기수가 열심히 공을 들이는 걸 봐서는 이동화 기수가 열심히 탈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클럽디는 전개는 자유로운데요. 이번에 오십오 킬로그램 부중, 직전 대비 일 킬로그램가 부중은 줄었지만은 이번에 기대치는 개인적으로 높지 않게 보고요. 육 번마 탭다운도 예, 직전 경주 멋진 모습을 보이면서 예, 삼 등을 했죠. 그러나 기본적으로 순발력도 떨어지고 이번에 부담 중량이 일 킬로그램가 더 늘었어요. 그러면 육 번마 탭다운도 전형적인 주인마필 이번에 기대치 없다고 보고요. 칠 번마 쾌양부터 십이 번 문학 어플리트 얘네들까지도 볼 필요가 없다. 예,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당일 예시가 엄청나게 좋으면은 볼 수도 있겠지만은 뭐 저는 크게 볼 생각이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 방송을 마치고 경주 영상 한 세 개를 올려볼 건데요. 어제 일요일 일경주는 제가 지난주 일요일 추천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경주 추천. 제가 인기마들 몇 두 지우고 삼 번, 오 번, 칠 번, 십일 번 네 마리 추천드렸고 삼복까지도 예, 추천을 드렸어요. 네 마리 삼복이면은 몇 방이죠? 예, 네 방입니다. 네 마리. 저는 그래서 많은 마리를 추천하지를 않아요. 적게는 삼 두, 많게는 사 두입니다. 삼 번, 오 번, 칠 번, 십일 번 추천했는데 오 번, 삼 번, 칠 번이 들어오면서 복식도 오십육 배, 쌍식은 백십육 배, 삼복이 너무나 좋았습니다. 예, 제가 삼복까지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백팔십 배 삼복이, 삼쌍을 하신 분은 구백이십삼 배입니다. 그리고 서울경마 칠 경주는 일 번, 삼 번, 칠 번, 팔 번 이렇게 사두 추천했는데요. 삼복을 놓쳐버렸네요. 그러나 일 번, 삼 번이 들어오면서 복식도 삼십 배 뭐 무난했고요. 부산 오 경주는 제가 칠 번, 팔 번, 십 번, 십일 번 이렇게 사두 추천드렸어요. 결과는 칠 번, 팔 번, 십일 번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복식은 스물두 배, 쌍식은 서른다섯 배, 삼복은 스물다섯 배, 삼쌍은 백십구 배, 예, 이렇게 들어왔네요. 제가 추천 여섯 개 중에서 세 개가 들어왔는데 서울 칠 경주는 삼복을 놓쳐서 조금 안타깝지만은 일 경주와 부산 오 경주는 예, 삼복까지도 잡아댔습니다. 자, 올해 첫 일요일 경마 일 경주에 삼복을 백팔십 배를 잡아서 너무나 즐거운 한 주가 되었고요. 돌아오는 주에도 예고한 추천 경주만 삼복, 삼쌍 알아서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은 이 방송 마치고 복귀를 철저히 해서 준비를 하고 내일은 이번 주 나올 말들 예습을 또 철저히 해서 예, 좋은 결과를 예, 만들어 봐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경주는 엘도라도, 이즈러너, 베스트마야, 골드나너 이렇게 사두를 예, 조금 더 재밌게 보는데요. 일단은 일, 이, 삼, 사 상금순이지만은 번호가 매겨져 있죠. 저는 삼 번마 베스트마야 얘를 이번에 예, 재밌게 볼 생각입니다. 예, 삼 번 베스트마야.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보는 마필은 일 번마 엘도라도 강남. 승군전 거리가 늘었지만은 예, 원체 힘이 좋은 말이기 때문에 이번에 관심을 예, 가져보고요. 그 다음에는 레이팅 육십이 점 일착승군에 걸려있는 이 번마 이즈, 사 군에서는 오십칠 킬로그램 부중도 여유가 있었다는 점. 그러나 사 군과 삼 군은 차이가 있기는 있죠. 그러나 원체 끝걸음이 양호한 말이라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사 번 골드나노, 얘도 발주만 제대로 나오면은 이 선에 따라갈 수 있는 말이기 때문에 사 번도 이번에 다크호스 역할을 할 수가 있는 말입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세 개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을사년 뱀띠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이번 주도 좋은 일만 가득한 한 주가 되기를 기원드리면서 대승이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서울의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 한가운데 오 번 원더풀 동촌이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먼저 일과 이분의 일마신차 달아나고 있습니다. 사 번 삼방 봄날은 최하위권 후미로 따라가면서 혼자 뒤처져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삼 번 문학벨과 바깥쪽 칠 번 라운더 어펌드가 이 위권 따라붙고 십 번 이스트 킹스톤과 바깥쪽 십일 번 미스터 스톰이 선두그룹 가세하면서 안쪽 오 번 원더풀 동촌을 중심으로 일 마신 뒤에서 칠 번 라운더 어펌드, 바깥쪽 십 번 이스트 킹스톤, 외곽의 십일 번 미스터 스톰과 안쪽에는 삼 번 문학벨까지 한대 뭉친 가운데 구 번 레전드 탄생과 육 번 자존심 공주, 안쪽에 일 번 하늘감동이 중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 팔 번 매직 사일런스와 이 번 스터닝 스텝, 최하위로는 여전히 사 번 삼방봄날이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오 번 원더풀 동촌과 김태훈 기수가 이끄는 채로 안쪽 선두 지켜내면서 직선주로 질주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 번 원더풀 동촌 계속된 선두 이마신차 여유가 있습니다. 이때 바깥쪽 십일 번 미스터 스톰과 칠 번 라운더 어펌드, 안쪽에 삼 번 문학벨 세 마리가 뒤쫓으면서 오 번 원더풀 동촌과의 격차를 좁혀냅니다. 안쪽 삼 번 문학벨과 유승환 기수 조금씩 좁혀냅니다만 아직까지 이마신 넘게 달아다니는 오 번 원더풀 동촌 선두 굳히게 나서있고 삼 번 문학벨이 단독 이 위권을 굳혔습니다. 칠 번 라운더 어펌드가 종반 삼 위권 지키면서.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의 칠 경주 혼합 사 등급 말들의 천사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 칠 번 블러싱 로즈 송재철 기수와 함께 가장 앞서 달립니다. 안쪽에서는 사 번 오썸브레인 이동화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가장 안쪽 김효정 기수의 백 번째 승리를 노리는 일 번 관악산 오투가 선두권 가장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
일 번 관악산 오트 바깥쪽 칠 번 블러싱 로즈 이 두 마리가 선두권, 그 바깥쪽 사 번 오썸 브레인까지, 그리고 안쪽에서는 삼 번 알사이먼, 오 번 춤추는 장미, 뒤쪽에는 팔 번 레이디 태풍, 바깥쪽에서는 십 번 스마트별, 그리고 십일 번 뉴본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최하위권에서는 구 번 아르고 공주, 이 번 삼 번 쓰나미, 그리고 육 번 원더풀 폭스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삼 코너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일 번 관악산 오트 김효정 기수와 함께 첫 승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 가장 앞서 있는 일 번 관악산 오트, 그 뒤쪽에는 세 마리가 이 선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삼 번 알사이먼, 그리고 칠 번 블러싱 로즈와 사 번 오썸 브레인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직선주로 일 번 관악산 오트 김효정 기수와 함께 선두를 버티려 하고 있지만 안쪽에서는 삼 번 알사이먼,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칠 번 블러싱 로즈, 사 번 오썸 브레인까지 추격을 거세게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일 번 관악산 오트, 삼 번 알사이먼 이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 일 번 관악산 오트 김효정 기수의 백 번째 승리이자 경주마 커리어 첫 번째 승리를 위해 가장 앞서 달리고 있습니다. 일 번 관악산 오트 김효정 기수와 함께 반마신차 격차를 유지하면서 일 번 관악산 오트 가장 먼저 결승선에 통과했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오경주 시작됐습니다. 천육백 미터 혼합 사 등급 열두 마리의 경주입니다. 출발 때 열림과 동시에 십이 번 운주마하 빠르게 튀어나오면서 선두를 잡는 초반입니다. 그 뒤에는 십 번 부경라이언과 칠 번 희망가람과 삼 번 블랙볼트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십 번 부경라이언이 서승훈 기수와 함께 운주마하를 잡고 선두로 달리는 뒷직선주로 초반입니다. 현재 십 번 부경라이언과 십이 번 운주마하 두 마리가 앞서 있고 그 뒤에는 삼 번 블랙벨트와 사 번, 아니, 칠 번 희망가람 그리고 삼 번 블랙볼트, 오 번 고투더 발할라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 뒤에 바깥쪽에 위치한 구 번 질주열정, 안쪽에 있는 육 번 서기 퍼펙트와 사 번 커넥트 마린, 일 번 아델보스, 이 번 스타퓨리, 바깥쪽에서 팔 번 맥스더 드래곤과 십일 번 영광의 터치가 따라갑니다. 영광의 터치 바깥으로 크게 돕니다. 첫 번째 코너 지나서 곡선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십 번 부경라이언 가장 안쪽, 바깥쪽에 십이 번 운주마하, 칠 번 희망가람, 그 뒤를 쫓는 십일 번 영광의 터치, 팔 번 맥스더 드래곤, 삼 번 블랙볼트, 사 번 커넥트 마린, 그 뒤를 잇는 오 번 고투더 발할라, 육 번 서기 퍼펙트, 구 번 질주열정 따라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위치해 있는 질주열정입니다. 그 뒤에 이 번 스타퓨리와 안쪽에 오 번 고투더 발할라 걸음이 다소 무뎌지는 사이 가장 뒤쪽에는 일 번 아델보스입니다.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 진입한 현재 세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에 위치한 칠 번 희망가람, 다나카 기수와 함께 다나카 기수의 이백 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 팔 번 맥스더 드래곤, 안쪽에 십이 번 운주마하, 그리고 십 번 부경라이언, 그 뒤를 따라가는 가운데 위치한 삼 번 블랙볼트와 바깥쪽에서 따라가는 십일 번 영광의 터치, 그리고 구 번 질주열정까지 선두 싸움 두 마리입니다. 바깥쪽에 위치한 팔 번 맥스더 드래곤 최은경 기수와 함께 앞서 있지만 칠 번 희망가람이 따라잡습니다. 칠 번 희망가람 다나카 기수 이백 승 달성해서